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대 100 퀴즈 게임에서 5단계까지 살아남았던 33명 중에서 무려 11명을 탈락시켰던 수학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 수학 문제가 어떤 문제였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1대 100 퀴즈 게임에 출연했던 유튜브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이 있었는데요. 이 대도서관과 함께 무려 11명, 5단계까지 살아남았던 11명을 탈락시킨 수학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값을 찾는 수학 문제, 매우 간단하고 단순한 문제인데요. 세 개의 보기 중 가장 큰 값을 찾으면 됩니다. 첫 번째 보기는 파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주율 파이고요. 두 번째는 제곱근 루트 30입니다. 이 제곱근이라는 값은 제곱하여 30이 되는 수를 의미하죠. 세 번째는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다루는 탄젠트 60도입니다. 아마 삼각비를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아주 쉽게 이 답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탄젠트 60도는 루트 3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곱근이기 때문에 루트 3 값은 제곱해서 3이 되는 수가 되겠죠. 그런데 유튜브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이 이 숫자들을 보고 망설이는 거예요. 쉽게 답을 찾지 못하고 답을 정하지 못하고 한참을 망설입니다. 그 망설이는 것은 사실은 5단계까지 살아남아있던 33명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끝까지 답을 선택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었는데요. 그때 오랫동안 중고등학생에게 수학 과외를 하고 있다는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치는, 초등학생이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는 초등학교 선생님도 계셨고요. 결국에 대도서관은 답을 정하지 못하고요. 한 사람에게 추천을 받아서 그 답을 정하고 싶다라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과연 파이, 루트 30, 탄젠트 60도 어느 값이 가장 큰 값일까요? 대도서관이 선택했던 사람은 바로 수학과외를 하고 있는 대학생을 선택했는데요. 이 수학과외를 하고 있는 대학생이 한 값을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을 대도서관도 받아들여서요. 가장 큰 값으로 탄젠트 60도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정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루트 30이었는데요. 파이는 3.14, 대략 근사값으로 3.14고요. 루트 30은 제곱하여 30이 되는 수이므로 아무래도 25보다는 크고 36보다는 작기 때문에 5. 얼마가 됨을 알 수 있고요. 탄젠트 60도는 방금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루트 3입니다. 제곱해서 3이 되는 수, 여기 아래 나오지만 1.7 근사값을 갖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루트 30이었던 거죠. 여기서 틀렸던 거예요. 근데 더욱 놀라운 것은 대도서관만 틀린 게 아니라 물론 이제 그 중고등학생에게 수학을 가르쳤던, 수학 과외를 했던 그 학생, 유학생은 많이 좀 창피를 했고요. 이 학생 덕분에 대도서관 6단계에서 탈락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대도서관과 함께 오답을 선택해서 틀린 사람이 무려 33명 중 11명이나 됐다는 거예요. 중고등학생이나 아니면 이과생들은 정말 요 상태가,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굉장히 놀라운 상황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정답은 루트 30이었습니다. 루트 30 제곱해서 30이 되는 수를 어떻게 근사값으로 계산하냐면 30이라는 수는 제곱수 25보다는 크고요. 제곱수 36보다는 작습니다. 25는 5의 배수고요. 그 다음에 36은 6의 배수잖아요. 세 개의 값에 모두 루트를 씌워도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루트 25는 5죠. 루트 36은 6입니다. 그래서 루트 30은 5.5보다 크고 6보다 작기 때문에 5. 얼마 얼마다라고 대략 근사값을 얻어낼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한 값은 여기 아래 주어졌듯이 5.47로 주어졌는데 정확하지 않다 하더라도 대략적인 근사값만 구하더라도 답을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대도서관뿐만 아니라 5단계까지, 그러니까 퀴즈의 달인들일 텐데 많은 분들이 3분의 1 정도가 틀렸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수학 기호에 익숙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